안녕하십니까. 아, 신정 뉴타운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이후 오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합헌 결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선 조합에서 이제 잔금 대출, 잔금 대출 관련 이제 문자가 이제 두 번씩 날라왔는데요. 여기에 따라서 제가 좀 미리 설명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먼저는 이제 그 경서농협으로 해서 이게 왔었죠. 경서농협. 경서농협으로 해서 이제 이게 그 왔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강서농협 양천지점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두 가지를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가 입주를 해, 해, 하고 싶은데 과연 잔금 대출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내가 잔금 대출이 나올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이제 필히 참석을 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나는 전세 대출, 아, 전세를 놓겠다 한다면 뭐 굳이 이렇게 안 가셔도 됩니다. 자, 내가 일 가구 일 주택자인데, 아니면 내가 일 가구 이 주택자인데 과연 이게 주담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이런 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죠. 그래서 일 가구 일 주택자의 이십오 평을 신청하신 분인데, 어, 조합원 분양가가 삼억 칠천칠백인데 삼억 칠천까지, 일 주택은 이 년 내 처분 조건으로 해서, 어, 삼억 칠천까지 나온다고 이제 이렇게 답변을 듣고 나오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농협이니까 또 준조합원 또 이 뭐 가입을 한다 그래가지고 뭐 가입비 만 원 내고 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내가 입주를 이제 원하시고 내가 이제 그 주택담보대출이 얼마까지 되는지를 이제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이십일일 사이에 이제 시간은 열 시부터 이제 네 시 삼십 분, 장소는 강서농협 양천지점, 양천구 신월동 오일삼 다시 일 번지, 팔도광산 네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대표 농협 사무실 농협 대표 전화번호가 영이 이육공칠에 오구팔일하고 이정선 차장님과 송지원 대리님 핸드폰 번호까지 올려줬으니까 시간상 방문이 어려우시면 먼저 전화 상담을 해주시기 하시면 아마 금융위원회 유권해석에 따라서 대출 상담이 접수하는 입주민만 중도금 대출 잔액 범위를 초과해서 잔금 대출 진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꼭 한번 문의해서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이 이제 합헌 결정이 났다는 이제 이게 결정이 나왔죠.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날 발표가 나자마자 어, 국토부에서는 또 이렇게 보도 설명 자료까지 이렇게 이제 바로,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삼 조 등에 대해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라고 이제 결정했는데, 즉 아니한다는 얘기는 정당하다라고 하겠죠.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 정당하다고 결정하였습니다. 이제 이 내용은 이천십사 년도 구월에 한남연립 재건축 조합에서 재건축 부담금 부과에 대한 대해 서울행정법원을 거쳐 헌법재판소에 이원을 다투는 헌법소원을 청구하였었고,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한남연립 재건축 조합의, 어, 용산구청에서 어, 십칠억 이천만 원, 조합원 삼십일 명에 대해서는 일 인당 오천오백만 원에 대한, 어, 재건축 이익 그 환수금을 이제 통지서가, 아, 배부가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연 신청을 했던 것인데, 이번에 합헌은, 아, 결정이다. 결정이, 결정은 합헌이다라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헌법재판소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삼 조 등이 평등원칙, 비례원칙, 법률 명확성의 원칙, 재산권 침해 여부 등을 고려했을 때 헌법에 위반되지 않고 정당하다는 이제 그런, 아, 문-, 어, 결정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향후 절차는 합헌이 결정됐으니까 서울고법에서 최종 판결을 내리고, 어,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용산구에서는 재건축 부담금 징수를 하게 된 절차가 나왔다고 했죠. 그래서 이 이번 합헌 결정에 따라 재건축 부담금이 징수되면 그 부담금은 지자체의 도시주거환경정비기금 또는 재정비 촉진특별회계 등에 귀속되며 임대주택, 건설관리, 임차인 주거안정 지원 등을 사용된다라고 이제 발표했고, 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헌법재판소의 이번 결정으로 재건축 사업에서 발생한 과도한 개발 이익을 환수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통해 주택시장 안정과 사회적 형평을 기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 과연 이런 결정으로 해서 개발이익 환수한다고 해서 이게 주택시장 안정과 사회적 형평에 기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인지는 또 이런 또, 어, 이 발표하고 나서 또 이 주택시장에 어떠한 영향으로 나타날지는 또 시간을 두고 지켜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는 뭐냐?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에서 발생되는 초과이익을 환수해서 개발 이익의 사유화를 방지함으로써 주택가격의 안정과 사회적 형평을 도모하겠다. 이게 목적입니다. 이게 목적. 납부 의무자는 조합이죠. 또 신탁을 했으면 조합에서, 어, 신탁에서 신탁을 했으면 신탁 사업자가 되는 거고, 부과된 재건축 부담금을 조합원에 이제 조합에 통보를 하면 조합에서는 이제 조합원한테 이제 나눠서 내겠죠. 산정 방식이 나옵니다. 산정 방식은 이제 종료 시점에서 이제 이 그 개시점 뭐 이렇게 나오는데, 가장 이제 볼 수 있는 게 우리가 어, 이 개시점을 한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언제 그러면 이게 이제 개시가 되느냐. 개시 시점이 주택 공시 주택 가격 총액의 공시기준일 기준부터 개시 시점까지 정상주택 어, 가격 상승을 반영한 금액이 되는데, 개시 시점이 언제냐면은 우리가 재건축 사업을 이제 시행을 하게 되면은 어, 조합원의 오 퍼센트 동의를 받게 되면 추진위가 이제 결성이 됩니다. 그러면 추진위가 이제 뭐 안전진단을 뭐 이제 그 신청을 하고 등등등 해서 어, 사업을 진행하면서 조합원들의 동의를 받았을 때 오십 퍼센트를 넘게 받으면은 그때는 이제 지자체에서 승인을 해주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재건축 추진위원회 위원장이라는 직함을 갖고, 어, 승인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 개시 시점에 이제 이걸 주택가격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부과 개시 시점부터 종료 시점까지 십 년을 초과 시 종료 시저, 종료 시점부터 역산하여 십 년이 되는 날을 부과 시점으로 한다 그랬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추진의 승인이 났다 하더라도 십 년이 넘겨 걸릴 수도 있고, 어, 뭐 아마 정상적으로 가야 십 년이 걸린다고 봐야 되겠죠. 어, 재개발보다는 그래도 좀, 어, 빠르다고 본다 그랬을 때. 근데 그러면 십 년 전 가격 공시 그 이 가격에 이렇게 기산을 해서 이 주, 종료 시점 주택 가격에서 이제 이걸 이제 빼, 빼서 그 이 차이를 가지고 이제 이 부과를 시켰다 이런 얘기인데, 그렇다 그러면은 그 차이가 굉장히 크겠죠, 그건요. 예를 들어서 그 이 차액이 그 십 년 전 가격에다가 현재 가격을 갖다 빼면은 뭐 진짜 그냥 내-, 그냥, 그냥 그 가격이 올라도 뭐 몇 억에서 뭐 십억까지, 십억 이상도 오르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그렇다 그러면은 그 거기에다가 이렇게 인당 이익별을 부과해서 십 퍼센트에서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한다. 이렇게 되니까 서울시 평균 재건축 그 이 주, 초과 이 그 부담금이 평균 삼억 육천이라고 그러죠. 삼억 육천. 강남구 같은 경우는 평균 사억 사천이 되고 사업장에 따라서는 최고 팔억까지도 부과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사실 여기에 대한 문제점이 바로 그거죠. 아직 실현되지도 않은 그 미실현 금액에 대해서 이제 부과를 한다는 자체가 이거는 위헌이라고 이제 제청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조합원이 아무리 뭐 집, 집이 이십억, 삼십억 간다 하더라도 뭐 사억 몇천씩 아니면 뭐, 어, 십억씩 낼 돈이 있을까요? 낼 돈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사업 자체가 이게 시행되기는 상당히 어려울 거로 보여집니다. 또 그렇게 되면은 사실 뭐 사업 자체가 힘들어진다고 보게 되면은 앞으로 어떠한 또 이게 변경이 있기 전까지는 재건축 사업은 힘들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요번에 이제 그 헌법 소원 이제 추진 경과에 대해서 나온 게 이제 이천십삼 년도 삼월 한남연립 이제 이 재건축 정비조합에서 이제 그 위헌 법률 심판 재정 신청이 됐던 거고요. 이천십이 년 구월 용산구청으로부터, 어, 부담금 부과 십칠억, 조합원 서른 명이 각 오천오백만 원씩 이제 이 배부가 됐는데 여기에서 이제 부과 처분 취소 소송이 이제 들어갔던 거죠. 또 십사 년도 칠월에 행-, 서울행정법원에 이제 이 그 위헌 신청을 했는데 기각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십사 년도 구월에 또 재정신청대로 헌법 소원 심판도 청구가 됐는데 이거 역시 또, 어, 기각에 또 따랐습니다. 또. 그 다음에 한날연립 위헌소송 관련 정부 측 합헌 의견서가 제출이 됐고 이천십팔 년 일월에는 재건축 부담금 면제 유예가 종료되어서 제도가 정상시행에 따라 지자체 담당 규정 및 부담금 예정액 등이 통제가 됐습니다. 그 이천십팔 년 사월에 부담금 면제를 받지 못한 부과처분 전에 십일 개 조합이 헌법소를 제기했으나 본안 판단 없이 각하가 됐고요. 이 한남연립뿐만 아니라 여러 사업장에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했지만 부과처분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장래 잠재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침해 가능성에 불과하다 그래서 이제 이 각하가 됐던 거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유월 정부 측 소송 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을 선임하고 추가 의견서 제출이 됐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헌재 전원재판부 합헌 결정, 이것은 뭐 정당하다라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주요 결정 내용이 보면은 첫 번째, 법률 명확성의 원칙 이게 여부라는 얘기죠. 분양된 주택 가액은 실제 분양가로 미분양되어 종료 시점 조합이 현물로 소유한 경우 공시지가로 산정되며 규정상 명확하다. 그러니까 법률의 명확성의 이제 원칙에서는 그 규정상 명확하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비례 원칙 및 재산권 침해 여부. 공시지가라는 객관적인 절차를 통해 산정되고 정상지가 상승분, 개발이익 등 공제하여 피해도 최소화했다. 그러니까 법에서는 비례 원칙에 의해서 재산권 침해 이런 여부도 왔을 때는 어, 최소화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당하다. 재, 재개발과의 평등 원칙 여부. 부담금을 부과하지 않은 재개발 사업과는 공익성, 구역 지정 요건 등 절차 등 고려 시 본질적 차이가 있어 차별은 정당하다는 얘기인데, 사실 재개발 사업하고 재건축 사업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재건축 사업은 이 그 사익을 위한 개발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단지 안에 이 건물만 이게 노후화되어 있지 주변에 인프라든가 모든 건 다 잘 돼 있습니다. 도로라든가 뭐 모든 그런 아파트에서는 다 이제 되고, 그다음에 이 재개발은 공익사업이죠. 그래서 여기에 그 이, 그 이 기부 체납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뭐 임대사업자, 어, 그다음에 또 뭐 이주비, 그다음에 이사비 등이 이제 고려되기 때문에 이 본질적인 차이가 있어서 차별은 정당하다. 왜, 그런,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느냐. 재개발은 왜 그 초과이익 환수제가 왜 안 되느냐라고 이제 그런 일을 했는데, 이렇게 됐지만, 이번에 정부에서는 또 재개발도 또 이 재개발 초과이익 환수금을 또 지금 카드를 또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또 언제 터질지도 모르죠, 이게 지금. 이런 이제 이런 부분인데, 그래서 이 재, 재건축에 대해서는 이렇게 헌법재판소의 결정 주요 내용은 모든 게 원칙이고 침해 여부나 모든 것도 최소화했고 재개발 평등 원칙에 따라서 차별은 정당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할 말은 있죠. 재건축 초과이익에서 이연을 왜 했는가? 아직 실현되지 않은 미실현 이익에 대해서 과세를 했다는 얘기죠. 소득이 있어야 과세가 되는데 소득이 실현되지도 않은 그냥 이 그 공시가상의 어떤 그걸로 인해서 주변 시세와 또 예, 추진위원회 승인 시 십 년 전에 가격과 종료 시점에 가격을 해서 한다는 자체도 솔직한 얘기가 좀 문제가 되지 않냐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재건축 초과 이익에다가 또 양도세까지 이게 또 이제 이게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중과세가 아니냐라는 또 얘기도 나오는 거죠. 그러면 초과이익은 또 초과이익도 내고, 그 다음에 또 양도세도 양도세 낸다 그러면 이것도 이중과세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거는 이제 정당하지 않다고 보는 건가요?
그 다음에 과세 시기가 추진, 추진이 승인 시에서 입주 시까지 종료 시점을 이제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중간에서 이거를 이제 이 매매를 하고 한 그런 이제 조합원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그 재건축은 전매 제한이 되죠. 조합 승인만 남으는 전매가 제한되는데, 어, 조합 승인 전에 또 팔 구간 또 이 그 조합원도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어, 그냥 그 파는 금액에서 이런 뭐 초과 이익 이거 공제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이건 최 그 이 종까지 가는 조합원한테 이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중간에 사가시고 온 사람들은 먼저 조합원의 그 이 초과이익까지 떠안는다는 이제 그런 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이 초과이익에 대해서는 요 세 가지가 이제 아직 실현되지도 않은 이익과세에서 실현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초과이익에다가 또 양도세까지 이중과세라든가 하고, 그 다음에 이게 과세 시기가 추진이 승인시에서 입주시까지인데 중간에 그 매매라든가 이런 걸 해서 변경이 된 사람들, 형평성이 맞지 않는다, 이런 게 이제 그 주요 골자에서 위원이라고 이제 제청을 했던 내용입니다. 자, 이상은 이제 우리가 재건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시 이 신정 뉴타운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로 들어와서 현장의 한번 모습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것이 이백일 동과 이백오 동이고 이백이, 이백사, 이 단지 전경이고, 건너편에 좌측에 보이는 것이 이제 백오 동, 여기가 백일 동, 이렇게 또 일 단지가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외곽은 뭐 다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어, 누가 보더라도 참 그 이 신축 아파트로서의 어떤 그런 기대감도 더 한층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요 사진은 이제 이 롯데캐슬 또 두산위브의 그 사이에 이제 그 이십 미터 도로가 또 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그 이 정면에 바라보고 신단초가 있고 뒤에 바라보는 것이 이제 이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사 단지, 여기가 삼 단지고요. 네, 여기는 건강 힐링 문화관이 지금 이제 이, 예, 신축 중에 있고요. 여기 이번에 얼마 전에 기공실 가졌죠. 신월 육동 복합 청사가 들어왔습니다. 신단초가 바-, 앞에 있고요. 그래서, 어, 여기서 바라보는 풍광도 아주 신단초가 아주 더 뚜렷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사진은 또 반대 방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반대 방향. 아까 요 사진하고 요 사진이 이 동쪽이라면 요 사진은, 어, 서쪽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백, 어, 백일, 아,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동에 이어진다고 봐야겠죠. 여기 백, 백육 동 정도 될 거로 보이는데, 참 사진 촬영한 시간이 아, 오후 시간인데 아주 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또 우측에 보이는 사진이 이게 이제 이백일 동이, 어, 이백, 이백삼, 음, 삼동이, 어, 이백오 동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단지 내 이제 중앙도로가 됩니다. 여기 지금 이제 정원공사, 여기 또 이 높낮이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이제 토목공사 한창, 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백일, 이백이, 이백삼 동이 되겠네요, 여기가요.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신도브레노고, 건너 보이는 곳이 이제 롯데캐슬 아파트고, 이쪽이 이제 삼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음, 이제 이 내년도, 어, 사월 입주를 예정으로 좀 하고 있는데요. 아, 지난번 총회에서는 이제 삼월 이십구일 입주 예정이 됐는데, 지금 이제 그 준공 승인을 받기 위해서 이제 뭐 조합에서 이제 열심히 지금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 삼월 이십구일보다는 아마 사월 초나 중순쯤부터 입주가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또 입주를 이제 또 못 하시는 분들은 또 전세 매물을 또, 어, 전세에 대해서 얼마 가느냐, 또 이런 이제 시세 문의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잠깐 요 평형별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십이 이제 이십삼 평형이죠. 이제 이것은 A 타입인데 전세는 지금 삼억 오천 정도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제 또 옵션에 따라서 뭐 이제 이 기준으로 해서 뭐 이, 삼천 더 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차피 또 보증금 많으면 뭐하냐, 내가 있는 상태로 낫겠다 해서 삼억, 삼억에 예, 계약이 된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한 삼 주 전 얘기고요. 어, 지금 현재 삼억 오천만 원 정도의 지금 매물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형별로는 이제 뭐 오십이 A, B, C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어, 이제 뭐 확장이냐, 아니면은 이제 이 비, 기본형이냐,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옵션이 또 이제 뭐 발코니 확장만 하신 조-, 조합원도 계시고, 또 아니면은 또 이제 뭐 옵션 좀 더 나가서 시스템 에어컨까지 하신 분도 있습니다. 기준에서 한 삼억 오천 정도의 지금 기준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오십구 타입이죠. 어, 오십구 에이, 쓰리베이로 들어가는데, 이건 현재는 사억 원 정도가 지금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또 옵션에 따라서 또 약간의 차이는 있고, 또 동이나 단지에 따라서 한, 음, 사억보다 한 뭐 한 삼천 정도, 사억 삼천에 내놓으신 분도 계시고, 또 나는 또 보증금보다는 월세를 또 원하신다 해서 반전세에 내놓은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뭐 보증금 이억에 뭐 백오십에 내놓은 분도 계시는데, 일단은 전세로 좀 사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사죠 삼십삼 평형. 현재 전세는 오억에 지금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 역시 또 옵션에 따라서 오억 삼천에 내려 풀 옵션 하신 또 조합원께서는 또 이제 오억 삼천도 좀 나와 있는데, 한 삼 주 전에 사억에도 계약, 계약이 됐습니다. 어차피 뭐 내가 입주는 못하지만 그렇다고, 어, 일억 돈 더 받아가지고 내가 어디 뭐 딱히 투자할 데도 없고 가지고 있고도 또 뭐 은행금 들어오니까 차라리 나는 그냥 사억에 빨리 놓겠다 하신 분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이게 사억에 쓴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화로 문의를 오시는데, 뭐 대출을 한 뭐 일억이나 이억 정도 깔고, 어, 대신 또 월세를 또 뭐 보증금 뭐 일억에 또 뭐 저렴하게 또 놔줄 수 있는 뭐 어떻겠냐라는 이제 이런 그 어, 문의도 많이 오십니다. 혹시 또 그런 거, 그런, 어, 하긴 뭐 이 시세가 지금 한 십억 이상 지금 이제 가는 물건이고, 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서 또 향후 더 또 우리가 가격 상승을 바라볼 수 있다 그러면은 또 그런 데서 뭐 대출을 뭐 한 일억에 이억 정도, 어, 이게 그 안고 들어가도 뭐 그렇게 큰 위험성 없다고 보는데, 또 아마 전세 대출 받는데 또, 또 그게 부담이 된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지만은, 거기에 부담이 없으신 분들은 또, 어, 별도로 이렇게 저희 사무실로 전화를 주시면은, 어, 또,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어, 오성부동산에서 오늘 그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와 더불어서 전세, 그다음에 또 조합원 중도금 초과 대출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일이일육 대책으로 인해서, 어, 지금 뭐 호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어, 계약을 또 하자는 또 이렇게 매수자도 또 추격 매수가 없네요. 그래서 얼마 정도는 또 이게 그 이 서로 관망세로 다 이렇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 그 우리가 또 이제 조합원, 조합에서는 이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 말씀드렸듯이 입주 예정이 삼월 이십구일에서 이제 사월, 어, 이제 사월 달로 이제 바뀌었는데 초순이 될지 중순이 될지 아직 뭐 나오진 않는데, 그건 뭐냐면 조합에서는 이제 삼월 삼십일 날 준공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이제 조합원 명부가 양천구청에 제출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조합에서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그 매매가 이루어져서 조합원 명단이 바뀔 때마다 새로 그 제출을 하게 되면 구청에서는 받아주질 않고 또 조합에서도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월 십일일까지 그 소유권 변경이 된 거에 한해서 이제 이 그 조합원 명부를 바꿔주겠다. 이렇게 이제 먼저 어, 조합의 그 이 미팅에서 어, 그런 설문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이제 상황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입주권이 주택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월 십일일 이후에 소유권 이전이 된다 그러면은 어, 등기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등기는 또 오월 말일이 지나야 또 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그렇게 된다면 또 원조합원분들은 또 취득세도 납부하셔야 되고, 또 주택으로 또 전환이 되니까 또 양도세도 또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또 대두가 됩니다. 그런 문제는 제가 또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이제 그 이 조합원 취득세 관련해서 유튜브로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재건축 초과 이 환수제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합헌 결정이 난 이상 또 여, 여기에 따른 또 뭐 풍선 효과가 나타날 거로 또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신축 아파트가 가격 상승을 이제 또 올라갈 거로 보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기존에 그 관리 처분 받았던 그런 이제 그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 조합 물건들은 아마 또, 어, 상당히 또 그 희소성을 또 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그 또 이 풍선 효과로 재개발, 재개발 또 물건도 아마 또 이 탄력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재건축 초과 이 환수제가 또 이게 발의, 이게 이제 합헌이 이제 결정이 됐고, 또 어, 신정 뉴타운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도 또 조합원 또 명부가 또 막히고, 또 여러 가지 또 내년도에는 아마 또 굉장히 또 급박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문제들을 제가 다시 또 유튜브로 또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전세나 월세 또 상담하실 분들은 여기 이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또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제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